익히 아시는 제품 업그레이드 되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공장직영 판매 세이프몰입니다. 소개드릴 제품은 오구 낚시 받침대입니다. 두꺼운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 깔끔한 마감 처리, 휘임과 변형이 없습니다. 모든 오구 낚시 받침대의 기본 기능입니다. 장대 임시 거치 보호장치, 좌우회전 기능, 높이 조절 장치, 방아쇠 멈춤 장치가 있습니다. 신형에서 달라진 점은 채비걸이입니다. 낚싯줄 끼임, 엉킴 등의 민원을 반영하여 심플한 채비걸이와 볼트 하나도 허투루 만들지 않았습니다. 바닥에 직접 설치할 수 있는 베이스 고정형과 베이스 회전형입니다. 바닥에 브라켓을 설치하고 탈부착이 가능한 슬라이드 고정형과 슬라이드 회전형입니다. 오구만의 기술력으로 만든 특허 인증, 디자인 등록한 우수 제품입니다. 가격은 영상 설명에 있습니다. 오구 낚시 받침대가 필요하시면 세이프몰 공일공 이오이삼 공팔사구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